안녕하세요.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카 업데이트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칠칠백 픽업 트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내외 상용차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K 칠칠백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의 실용성과 내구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과 향상된 기술력을 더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K 칠칠백은 기존 박스형 픽업의 투박한 이미지를 벗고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전면 디자인으로 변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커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새롭게 적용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는 물론 존재감 있는 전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 라인은 깔끔하면서도 실용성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탑승과 하역 작업이 보다 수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owertrain 부분에서는 신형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이전보다 더 강력한 출력과 연비 효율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육 킬로그램으로 향상되었고 자동 및 수동 변속기 모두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주행 정숙성과 진동 저감 기술이 개선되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가 크게 줄어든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후륜구동 기반이지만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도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운전석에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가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와 목의 부담이 적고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클러스터로 교체되어 직관적인 정보 전달이 가능합니다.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블루투스와 후방 카메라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편의성과 안전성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화물 적재 공간도 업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기본 single cab 기준 최대 적재 용량은 약 일 점 삼 톤에 달하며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도 안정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적재함은 스틸 소재로 마감되어 내구성이 높고 다양한 업종에 맞춰 적재함 타입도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승용차 못지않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으며 에어백 역시 운전석과 조수석 기본 제공으로 한층 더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아 측에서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책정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등 글로벌 상용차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칠칠백 픽업트럭의 모든 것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